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2단원 G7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회복해서 세상을 다스리자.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아마 많은 걸 이제 느끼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힘을 키우면 인간관계 다 좋아지고 세상 하는 일들 발전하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5가지 성품을 우리에게 주셔서 세상 다스리게 했거든요. 자, 이 시간에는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금 우리는 제2장에서 이 다양성의 배경과 의미, 중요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어요. 무능력한 게 아니라 서로 다름의 장점을 가지고 있다. 그 사람만의 장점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다름을 인정하는 연습을 이제부터 하셔야 돼요. 우리가 그래서 이 시간에는 페이지로는 28페이지인데요. 다름을 훈련하는 방법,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아무리 이야기를 듣고 들으면서 맞아 공감을 해도 뭐에 익숙해 있냐면은 다름이 아니라 똑같아짐에 익숙해 있어요. 집을 지어도 똑같이 비교하고 다른 사람보다 더, 자동차를 사도 자기 친구보다 더 좋은 거, 뭐 사람을 사귀어도 뭐 항상 비교해서, 네, 비교해가지고 자기만의, 그러니까 이런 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다. 네, 필요하면 하면 되는 건데 필요하지 않은 것도 막 구입을 하게 되고, 왜? 딴 사람 쳐다보니까 내가 좀, 뭐 좀 없어 보이고 막 이러니까 막 비둬가지고 과시하려고 하고, 이런 데서 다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이게 이 다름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사람과 사람의 관계만이 아니라 삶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삶의 관계도 나는 나야. 나는 내 삶을 지키고 내가 행복하면 되는 거지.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자기만의 삶을 만들어 나가면 다 행복하게 살 수 있거든요. 근데 비교하는 데서 이게, 그래서 우리가 그 비교에서 오는 가난이라는 게 있어요. 자기만을 놓고 보면 뭐 먹고 살고, 뭐 또 이렇게 살아가고, 뭐 일하고 이런 데서 부족함이 없는데 남하고 비교하는 데서, 예? 강남 같은 데서는 가난한 사람이 뭐 다른 동네에 가서 부자보다 더 부유한 사람이 있어요. 그 옛날에 그런 사람이 있었죠. 자기 15억 가는 집을 가지고 살면서 50억짜리에 사는 사람 보니까 아유, 난 너무 가난해. 난 왜 이렇게 가난하지? 이러고 산다는 거야, 이거. 이거를 정신적 가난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는 아닌데 정신적으로 가난한 거죠.
뭐 어느 사는 동네, 아유 내가 이 동네 살면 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해? 아니, 이 동네에서 내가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저 사람이 사는 거 비교를 해야 됩니까? 그래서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행복의 비결이다. 자, 그래서 이 다름을 이제부터 훈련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비교에 익숙해 있다고요, 이게. 그러니까 그 비교를 이제 싹 버리고 다름으로 싹 내 인생을 바꿔가야 돼요. 왜? 우리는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하나님이 너는 너답게, 너는 너의 인생을 살도록 하나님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훈련을 해야 됩니다. 자, 28페이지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여기에 도표 안에 내용을 적어놨어요. 첫째, 다름의 원칙을 인정을 해라. 아, 맞아. 그래. 이게 맞는 거야. 하나님이 서로 다 다르게 만들어놨어. 맞아. 이게 맞는 거야. 이거를 이제 인정하고 항상 맞아. 서로 달라. 저 사람하고 나하고는 다르고, 쟤하고 나는 다르고, 또 다른 사람하고 난 달라. 서로 다 다른 거야. 그래서 이 다르다는 것. 두 번째, 다름을 인정하고 살겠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알긴 알았는데, 에휴, 그래도 뭐 현실은 또 현실이야. 이래버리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다르게 다름을 인정하고, 이제부터는 서로 다름을 인정을 해요. 그래서 상대방이 내 마음에 안 들어도 그 선택을 존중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 정말 훌륭한 선택이다. 야, 멋지다, 야. 그래, 열심히 해봐. 너의 장점을 개발하는 일에 우리가 열심히 응원해 줄게. 지지해 줄게. 이래야 되는데, 야, 너 그거 무슨 그런 일을 해. 너 뭐 왜 그렇게 생각을 해? 막 이래버리면 안 돼요. 생각도 존중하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그래, 그렇게 생각할 때 좋은 점들은 뭐가 있을까? 그러면서 그 생각의 선택을 존중하면서 서로 소통을 통해서 더 발전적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세 번째는 우리는 다 다르다. 이거를 꼭 실천하고 싶은 사람들은 아침마다 거울 보면서 우리는 다 다르다. 이거를 5번씩만 외쳐보세요. 5번씩. 항상 말씀드린다마는 내가 실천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그 다음부터 그거를 꼭 말로 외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내 생각 속에 저장이 됩니다. 뇌가 그걸 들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뇌가 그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 몸의 구조를 형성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름을 외쳐야 돼요. 다 다르다. 나와 저 사람은 다르다. 생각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살아온 정체성도 다르고 또 서로의 어떤 가치관도 다르고 다 다르다. 그 다름을 존중해야 돼요. 대화할 때도 그 다름을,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네요.
나는 이런 생각이 있지만은 아, 그런 생각도 그렇게 할 수 있겠네요. 그걸 인정해 주는 거예요. 네, 인정해 주는. 아이들하고도 자녀들이 그렇게 할 때 다르다 이거 외치세요. 저 사람하고 나는 뭐 속상하고 저 사람하고 뭔가 비교하는 것들이 생길 때 그 사람이 좀 잘나 보이고 그러면 외치라고요. 나는 저 사람은 달라. 저 사람하고 난 다른 삶이야. 나는 서로 다른 사람이야. 이걸 외쳐요. 그러면 이제 마음의 평안이 오죠. 비교하지 않기. 네, 비슷합니다만은 비교하지 말아야 돼. 너는 너고 나는 나고. 네, 강남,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 이거 틀린 말입니다. 예, 친구 따라 강남 가. 왜 친구 따라 강남 갑니까? 내가 가고 싶으면 가는 거고 안 가기 싫으면 마는 거지. 친구 간다고 내가 왜 그 길을 따라갑니까? 이게. 예? 우리 사회 구조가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뭔가 주체성이 없는 거예요. 이게 비교하지 않기. 뭐 눈앞에 써서 붙이기. 예, 이게 잘 기억이 안 나는 분들은 써서 붙여. 이렇게 냉장고에다가도 우리는 다 다르다. 다름 인정하기. 화장실에도 들어가서 써 붙여놔요. 거기 가서 한번 딱 보고 맞아, 우리는 서로 달라. 들어갈 때는 막 씩씩대고 들어갔다가 화장실 들어가서 그 글귀 한번 딱 보고 나서는 나와가지고 그래, 참 훌륭하다. 이렇게 다름을 인정해 주니까 싸울 일이 없는 거예요. 눈앞에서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상황에 부딪혔을 때 서로 다름에서 나오는 의견이 다른 생각들이 나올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야, 그걸 말이라고 해? 막 이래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의견 갈등. 갈등이라는 건 서로의 다른 생각들을 인정하지 않는 데서 생기는 현상이에요. 그걸 인정해주면 갈등할 필요가 없죠. 반복 훈련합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반복. 지난 부분에서는 존귀함에 여기는 훈련을 반복, 반복, 반복해서 하는 거고, 이제 이번에는 서로 다르다. 나는 다르다. 저 사람 나하고 달라. 세상은 모두 다 달라. 의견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다 다른 거야. 다 다른 거야. 다 만물이 똑같아 보세요. 뭔 재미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종류를 다 다르게 하나씩만 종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서로 다름이 조화를 이루는 거죠. 이게 행복한 겁니다. 이게. 네. 자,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름의 원칙을 인정하고 수용해라. 다름을 인정하고 살겠다는 의지를 가져라. 서로 다르다는 걸 외쳐라. 비교하지 않는다. 눈앞에 써서 붙여라. 상황 앞에서 서로 다름에서 나오는 생각, 의견 이런 것들을 갈등의 요인이라고 보지 말고 서로 다르게 인정하고 다르게 생각한다는 걸 알고, 그러면 같이 살기 위해서는 뭐예요? 이제 조율하는 능력을 키우는 거죠. 그리고 반복, 반복 훈련을 하는 겁니다. 자, 이것만 우리가 이 성품만 잘 훈련을 하면은 놀라운 변화와 발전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